자, 와 이거 충격이에요, 충격. 오가피 물.
말도 안 돼. 이계인 선생님뿐만 아니라 우리 피로 회복이나 이런 데 좋다고 도움이 많이 된다고 집집마다 엄청 많이 끓여 먹거든요.
그렇죠.
네.
근데 이게 도대체 왜 레드 카드란 말입니까, 이게?
그래. 응?
오가피를 많이 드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 기운이 위로 뻗치는 걸 밑으로 내려줍니다.
이건 잘못된 것 같아.
그래서 특히 이제 하체 건강에 이제 도움이 되는 그런 측면이 있는데요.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 혈압이 오르는 분들이 뭔가 뒷골이 땡긴다 이런 느낌이 있을 때 뒷골이 당길 때 오가피를 먹고 이렇게 하시는 게 있는데요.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게 이제 결국 용량이거든요. 용량. 이거를 짧게 이제 어느 정도에서 그냥 그때그때 드셔야 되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물처럼 드신다 그러면 하루에 뭐 1리터, 2리터 이렇게 드시면 너무 양이 많으신 겁니다.
물처럼 드시면
원래는 굉장히 연하게 해서 하루에 그냥 100cc, 200cc. 그러니까 만약 드신다 그러면 종이컵으로 반 잔에서 한 잔 정도를
이게 아유. 네 개.
물처럼 막 드신다니까요.
드셔야지. 이게 오가피가 오래 먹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아까 학이라 그래서 기운을 밑으로 내려준다고 그랬죠.
예.
짧은 기간에는 무릎과 허리랑 발목을 튼튼하게 하는데요. 시간이 더 지나면 기운이 빠집니다. 실제로 오가피 많이 드신 분들이 내가 왜 이렇게 기운이 빠지지? 한 반년 정도 먹었을 때는 괜찮았는데 1년 먹으니까 기운이 빠진다. 이렇게 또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선생님 약간 기운 좀 빠지십니까 요즘?
아니 글쎄.
그러고 약간 기운이 빠져요.
<laughs> 그런 것 같은데요. <laughs>
그러니까 물처럼 드실 수 있는 것은 보리차, 현미차, 옥수수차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.
한 잔 정도 마시고.
하루에 한 1리터 이상 드실 수 있는 것. 그리고 나머지는 제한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.